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초롱이네 다육입니다. 예, 어제 밤에 여기 있는 아이들은 신문지를 좀 덮었습니다. 아, 제가 지난번에 물 관수한 여기 메디슨 골드하고 요 아이도 이제 희성, 요 희성이 수관이 가늘어서 아이들 물마름이 심하면 말라서 그냥 고사돼 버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엠액 탄 물을 주고, 여기는 또 지난번에 새들이 쪼아놓은 게 있어서 제가 여기 꼬집기를 그냥 했습니다. 꼬집기를 하면 아무래도 여기서 자구가 올라오더라고요, 요새. 그래서 이렇게 해줬고요. 오랜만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마커스. 저는 이런 색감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죠? 겨울에 이렇게 싱그러움을 볼 수 있는 색감이 참 기분 좋게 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간수한 아이들이 일부가 있어서, 어, 여기다가 신문지를 덮었는데 크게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여러분. 아, 확실히 햇빛이 들어오면 이렇게 예쁘죠? 예쁩니다. 예, 여러분, 그리고 두 번째 선반입니다. 어, 어세인이 여기 지난번에 간수를 했었죠, 이틀 전에. 근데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네요, 여기. 아, 물을 줘서 물이 충분했었나요? 그리고 하월야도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보니까요, 어, 특히 겨울에는 아무리 자란다고 하더라도 여기 앙 다물고 생장점 부분이, 어, 이렇게 올라오네요. 어, 아이들이 시원시원하게 올라오는 것보다도, 어, 이렇게 다부져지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보면, 예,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아이들이, 어, 이렇게 그 앙칼지게, 앙칼지게 생장점을, 어, 단단하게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 같이 느껴지네요. 이게 오늘 추워서 그런가요? 느낌이? 아까 이제 제가 오전에도 영상을 담으려고 하다가 너무 추워서 제가 영상을 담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오늘 어제 그 제가 영상을 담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영상 한파, 특히 이제 오늘도 마이너스 십삼 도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한 걸 어제, 어제 열-, 아, 올렸어야 되는데 제가 좀 올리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혹한기, 혹한이죠. 사실은, 어, 최근에 이제 온도가 가장, 어, 이 저희 동네는 십사 도 어제, 그리고 오늘은 십삼 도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혹한입니다. 그리고 이제 내일은 마이너스 십 도, 그리고 이제 한 팔, 구 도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그럼 삼, 사 도 정도의 차이도 굉장히 크거든요. 그래서 아이들 느끼는, 체감적으로 제가 느끼는 것도 굉장히 달라서 어제 어떻게 그 아이들 특히, 어, 그 한파에, 어, 여기 단속을 했는지, 어, 그거 한번 보여드리고 또 말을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새벽에 여기를 나와봤더니요. 그리고 걸이대 밖에 지금 온도계가 하나 있거든요. 정말 수온주가 마이너스 십사 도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여기 보시면 여기 신문지 이렇게요. 이 아이들을 하나씩 더 덮어주고, 어, 이제 낮에 거저, 걷어놓고 밖을 나갔다 왔거든요. 오늘은 한 이십사 년 된 것 같아요. 지인들이 어, 만나면 참 편한 그런 모임이 있습니다. 코로나가 한 사람이 걸리면 또 한 사람이 걸리고, 어, 하여튼 여차저차해서 육 개월에 한 번씩 보는 모임인데요. 십 개월에, <laughs> 십 개월 만에 봤습니다. 그래도 항상 어제 본 사람들처럼 예전에 뭐 아이들 잘 키워보겠다고, 어, 이제, 어, 이렇게 모임이 구성이 된 그런 모임이에요. 그런데 굉장히 편합니다. 모두 이제 아이들 성장을 하고 이제 제 갈 길로 갔는데, 나이가 제일 많은 언니가 이제 대학교 사 학년 그 막내둥이가 있어요. 그런데 졸업을 안 한다고 합니다. 졸업을 안 하고 이제 아무래도 취업 준비를 하겠죠. 그래서, 어, 이제 어딜 간다 그래도 학부모라서 데리고 가지 말라고 해요. 이제 우스갯소리로 굉장히, 어, 즐거운 모임입니다. 어, 엄동설한이었어요. 마이너스 십사 도까지 떨어지고 낮 기온도, 어, 마이너스 구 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아주 추운 한파 속이었는데 마음만은 훈훈한 그런 모임이라서 굉장히 기분 좋게 다녀온 그런 모임이었습니다. 뭐 연말이 되니까 또 모임이 계속 이제 또 만남을 또 이어야 되는 그런 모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베란다를 나와봤어요. 새벽에. 그랬더니 너무 추워서, 어, 온도를 좀 높였습니다. 라지에타 저아이. 그리고 이제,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러분 만약에 이제 내일도 마이너스 십삼 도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거실을 이렇게 문을 열어놓고 잤습니다. 새벽에. 그럼 여기에 이제, 어, 안에 지금 이제 온기가 밖으로 나오죠. 그러면 아무래도 여기 조금 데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긴 또 안방 쪽이거든요. 안방 문도 이렇게 살짝, 아, 안에 좀 지저분합니다. 살짝 이렇게 좀 문을 열어서 온기가 밖으로 나오게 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냉해 피해를 많이 입는 아이들 사실 열어놓지 않아도 되거든요. 근데 이 아이들을, 어, 여기다 이렇게 놨거든요. 그러면 따뜻한 온기가 밖으로 나오면 그렇게 냉해 피해 없을 것 같습니다. 라지에타가 계속 돌아가요. 돌아가고 이제 기존에는 좀 약하게 했는데 조금 온도를 높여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지금 요 온도가 지금 십이 도거든요, 여러분. 십이 도에 맞춰서 이 아이가 딱 불이 들어오는 게 그런 온도입니다. 그럼 기존의 온도보다는 조금 높여 놓으면 아무래도 이제 열 손실이 굉장히 많죠. 여기 제가 뽁뽁이를 이렇게 지금 해놨습니다. 뽁뽁이를. 그러면 이제 여기에 좀 찬 기운을 차단할 수 있겠죠. 요 아이. 그리고 이제 저기 저 앞쪽 패드 저기도 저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따라서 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지금 뽁뽁이입니다. 그리고 저기에는 박스를 좀 잘라서 따라쟁이처럼 저렇게 해놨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어, 이제 찬 기운이 좀 차단이 되니, 되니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제 여기 지금 제가 영상을 담으려고 낮에도 사실은 이 선반을 여기에 밀어놨거든요. 이쪽으로 염자 요 바로 앞쪽으로 다시 미루면 됩니다. 그러면 밖에 여기 베란다 문으로 들어오는 냉기가 온전히 이 아이들한테 전달되지 않거든요. 어우, 저도 지금 막 한기가 느껴져요. 제가 추위를 굉장히 많이 타거든요. 근데, 어, 여기 아이들을 이쪽으로 밀어, 어, 밀어주면 이쪽으로 염자 바로 앞으로, 그러면 이제, 어, 찬 기운하고 접촉이 좀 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려고 합니다. 좀 강하게 트레이닝을 시키면 또 강하게 아이들이 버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여기 물 준 아이들 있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들은 이쪽으로 밀으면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여기 이 다육들은 이렇게 지금 거실 쪽으로 밀어놓고 이렇게 이 아이들이 물을 줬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이렇게 덮어놓으면 아이들 따뜻하거든요. 온기가 있어서. 그래서 여기 전체적으로 이제 덮을 겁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덮어놓으면 보온 효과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도 아이고, 이렇게 덮어주고 전체적으로 덮어서 아이들 좀 냉기를 차단시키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 아, 이제 여기 지금 바퀴 달린 선반이라서 제가 여기서 밀어서 여기 굉장히 넓어졌죠. 이제 냉기가 바로 접촉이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는 좀 아이들이 좀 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제 밀어서 아이들 직접 이제 그 냉기가 닿지 않도록 하고, 워낙 창 다육은 굉장히 좀 예민도가 좀 덜하죠. 어, 추위에도 견디는 힘이 좀 강하고, 그래서 이렇게 놔뒀고, 이런 식으로 밖으로, 어, 이 안쪽으로 이제 밀어놓은 거죠. 저 밑에도 양진처럼 저기 밑에 보면 양진 같은 아이들, 저런 아이들 저 안쪽에 깊숙이 있거든요. 에오니엄 속 아이들도. 그럼 이제 이런 아이들은 뭘 안 덮어줘도 저기 문을 살짝 열어놓으면 크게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이렇게 해서 어제 밤에 영상을 이제 한파에 대비하는 영상을 어제 담았어야 되는데 너무 늦어서 올리질 못하고 오늘 이렇게 아침에 중간에 끼워서 넣었습니다. 예, 햇살에 비친 요 일본 라즈베리 아이스를 봤더니요, 굉장히 예쁜데요. 색감이 이제 점점 요, 어, 분홍빛으로, 어, 물이 들어옵니다. 건강해 보이죠? 건강해 보입니다. 이 아이. 그리고 이 아이는요, 에보니 철화인 것 같아요. 제가 아무리 봐도 다른 분들 보면 어, 요 그 한 칠 센티미터 정도 화분이지만 아이가 다부져지고 굉장히 예쁘죠. 작은 화분일수록 이렇게 작고 예쁩니다. 그리고 요 생얼도, 어, 이제 좀 다부져 보이죠. 어, 이 아이가 이제 풀분에 있다가 여기다 심어준 건데요. 걸이대에 꽤 오랫동안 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좀 예쁜 상태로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라오톱은, 어, 자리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좀 여기 얼었다 녹은 흔적이 있습니다. 저희 집의 그 외창이에요. 어, 그 이중창이 아니라서. 그래서 위에서도 찬바람이, 어, 이렇게 새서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이들, 달궈지지 않은 아이들은 자리 바꿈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름대로는 이 안쪽으로 밀어넣는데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조금 얼었다 녹은 흔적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밑에 입장이. 그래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안 보고 자세히 보지 않으면 또 아이들 변화 과정을 잘 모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러분? 여기도 그 멕시코 스노볼이거든요. 아, 이 아이는 안에 라인이 있네요. 가운데 가까이 봐야 또 햇빛에서 자세히 봐야지 아이들의 그 잎 생김새, 로제트 생김새를 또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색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 레드 환타지아는 좀 물이 많이 빠진 상태예요. 이렇게. 그리고 초록색이 많이 올라오죠. 아무래도 일교차가 좀 없어서. 그리고 플로리디티 물을 줬던 아이는 이제 생기가 좀 있어 보이죠. 그리고 햇살이 이렇게 들어와서 많은 양의 물을 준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크게 이상이 없이 아이 이제 생기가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겨우, 겨울에도 간수를 좀 해주면 이렇게 통통하게 아이들 볼 수 있습니다. 염려가 되면 또 거실에 들였다가 그 다음날 또 빼내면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는 아, 한 이 년 정도 키워야 이렇거든요. 사실은 이 아이도, 어, 다른 채널 보니까 옥상에서 키우신 분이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저도 나름대로는 이제 봄부터 가을까지, 어, 베란다 걸이대에서 달군다고 달궜는데 그렇게 미색으로 살구색으로 예뻐지지가 않더라고요. 한번 휴밀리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예, 여러분 휴밀리스도 이렇게, 어, 이런 색감이 요 색이, 아, 요 휴밀리스처럼 이런 색감이 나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집은, 아, 요게 이제 일교차가 더 있으면 이 아이는 더 예쁜 아이인데 그렇게, 어, 성장을 못하고, 아, 이제 색감이 물이 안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아이도, 어, 아직 좀, 어, 기다려야 되는 것 같습니다. 한파에는 예뻐지기보다 색깔에 물이 들기보다는 유지하는 쪽에 이제 초점을 맞춰야 되고, 아이들 냉해, 특히 이제 동해 피해 얼어서 잘못되는 경우가 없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예, 오늘 이렇게 해서 영상을 뭐 제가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 온도가 낮 기온 지금 밖에도 계속 다른 분들이 거리 다니시는 분들 보면 어제만큼 또 여미고 다니십니다. 바람은 그래도 불지 않아서 다행인데 또 우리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한파, 특히 온도가 엄청나거든요. 별안간 수온주가 많이 내려가서 건강관리 잘 하시고 아이들 또 냉해 피해 없이 관리 잘 하시고, 어, 사실은 이제 얼어서 잘못되는 경우에는 이제 회복이 안 되니까 정말 관리를 예쁘게 키운 것 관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햇살 가득한 날, 어, 베란다에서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너무 예쁘네요. 이거 원로는.